So I think
Oh, no, I guess, I mean, yeah, definitely. Absolutely.
저는 쌀국수를 먹고 지금 저희 동네에 그 쇼핑몰 하나 큰 게 하나 있거든요. 거기 가서 계속 마사지를 받고 싶었는데 못 받았어요. 그냥 시간도 안 되고 그리고 막 마사지 받고 싶은데 그 돈이 좀 아까워서? 그러니까 원래 마사지 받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호주에서는 마사지 자체가 싼 편이 아니라 가지고 그래서 계속 가게들만 이제 막 가격이 어떤지만 구경하고 다녔었는데 집 근처에 울월스가 하나 있거든요. 거기 안에 이제 쇼핑몰이 하나 큰 게 있는데 그쪽에 마사지 샵이 하나 괜찮은 데 있어서 거기 가서 마사지 받고 오늘 일이 좀 일찍 끝나가지고 집에서 좀 쉴까 합니다. 오늘 날씨가 좀 딱 마사지 받기에 되게 좋은 날씨예요. 그러니까 막 바람이 지금 많이 불고 아까 전에는 비도 조금씩 왔었거든요. 그래서 어디로 놀러 가긴 좀 그렇고 그냥 동네 근처에서 밥도 그냥 대충 요리하기 귀찮아서 쌀국수 먹고 그리고 마사지 받고 집에 가서 쉬려고요.